여기가 내가 다니던 학교였지?
형상,
응?
너 왜 또 멍 때리고 있어?
아, 혹시 이게 꿈인가 해서. 아, 뭐해?
아프지? 어, 그럼 꿈은 아니야.
아,
아, 맞다. 근데 너 숙제했어?
어? 숙제? 근데 나한테 어제는 아, 미래의 장래희망에 대해서 써보는 거?
응.
아, 난 했지.
와, 진짜? 아, 나 아직 못 정했는데.
근데 오늘 단축 수업 아니야?
어. 어, 그러면 오늘 끝나고 피방 갈래?
어, 그러자.
그럼 내일 보자.
그래.
어, 형상아,
어, 엄마.
친구랑 놀다 이제 들어가는 거니?
근데
엄마가 일찍 일찍 다니라고 했잖니.
너무 재밌어서 시간 가는 줄도 몰랐어요.
형상!
어?
왜 그러니?
일어나!
이 소리 안 들리세요?
아, 맞다, 맞다. 대파 사는 걸 깜빡했네.
네?
그냥 오늘은 배달시켜 먹자.
어, 좋아요. 그럼 치킨 시켜 먹을까요?
에이, 그건 너무 기름지잖니. 아, 니네 아빠 또 야근한다네.
어, 그래요?
오늘 저녁은 우리끼리 먹자.
네. 뭐야, 치킨을 두 마리나 시키신 거예요?
치킨은 한 사람당 한 마리씩 먹어야지.
우리 엄마 통 크네.
그럼, 그럼. 우리 아들 잘 자렴.
네, 안녕히 주무세요.
더 잠들면 안 돼.
어? 뭐야? 이 소리는... 아, 머리가... 이게 무슨 소리지? 응?
뭐야, 우리 아들 아직 안 자고 있었어?
아, 아빠? 입니다.
형상아, 도망쳐!
어?
왜 그러니? 빨리 자자.
아니, 이건 현실이 아니야.
애가 무슨 소리라는 거야?
우리 엄마 아빠는 진짜 내 부모님도 아니고 이미 요괴한테.
아들 왜 그래?
여보 왔어?
어? 형상 안 자고 뭐해?
잠시 동안이었지만 고마웠어요.
어?
십칠 년 동안 잘 돌봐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해요.
아빠도 너를 돌보면서 항상 행복했다.
다치지 말고 슬프다고 축 처져 있지 말고.
사랑한다.
사랑한다.
어?
형상, 이제 깨어났네.
지팡,
내 능력을 쏠 줄이야.
너가 한 짓이야?
그치? 어때? 다시 그 세상 속으로 돌아오고 싶지 않아?
다른 사람의 기억을 가지고 놀다니. 넌 내가 꼭 퇴치해줄게. 가자, 지팡.
어,
오르토스.
구미호.
구미호님과 오리토스? 이거 완전 태물 요괴들 아니야?
형상, 나 시선을 끌 테니까 그때 공격해.
알겠어. 파멸도.
오빠는 내 기술로 나를 상대하려고?
엄마?
형상! 정신 차려.
어, 미안. 히야!
아! 내가 이런 쪼가리 줬다고 쉽게 죽을 것 같아?
그게 과연 쪼가리일까?
뭐?
소멸.
뭐, 뭐야?
자만하면 안 되지?
으.
형상! 방금 그 기술은 뭐야?
내 기술을 일정 이상 맞으면 서서히 사라지게 하는 거야.
와,
방금 저 요괴는 내 파멸도를 한 방에 다섯 방 맞았으니까 가능했던 거지.
오.
근데 지팡, 이게 현실 맞지?
형상, 그럼 이게 현실이 아니면 뭐겠어?
그치?
근데 뭔 일이 있었던 거야? 너가 갑자기 멍하니 있어서 엄청 무서웠어.
과거의 내 기억을 다시 현실로 재현된 것 같아.
그 요괴의 능력인가 보네.
근데 지팡 너는 안 당했어?
어, 한 명한테밖에 능력을 못 쓰나 봐.
다행이네. 혹시 모르니까 아까 그 요괴 따라가 보자.
그래.
아, 아.
왜 다시 돌아왔는가?
침입자, 침입자가 있다고.
음,
내 몸이 점점 사라지고 있어.
오레토스의 능력인가? 거기까지 강하다니.
어떻게 좀 해봐.
이 물에 몸을 담그고 있거라.
이씨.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아직 그분을 깨우기는 부족하다. 허나 너의 생명력을 이용하면 좀 더 앞당길 수 있겠지.
뭐? 무슨 소리야?
그동안 수고했네.
뭐, 뭐야? 내 몸이. 야, 너가 나한테.